청년도시재생대학 산격동클라쓰, 오늘 도시재생 청년 콘텐츠 개발 강의를 맡아주실 김춘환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박수를 쳐주셔야 되겠습니다.
창의적인 발상, 상식의 허를 찔러라. 사십 년 동안 현장에서 일어났던 나의 경험과 이야기를 후배들에게 아, 내가 좀 전하고자 이렇게 하는 거고, 이 지역 처음 오면서 뒷골목을 쭉 해서 돌아봤어요. 돌아봤는데 사람들이 왜 대구를 왜 떠날까? 여기가 경북대학교입니다. 경상북도와 영남권의 인재들이라는 모든 인재들의 핵심 브레인들은 여기로 다 모이는데 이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가 전부들 다 올라가 버린다는 얘기예요. 도시 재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인데, 여러분들 지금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삼십 대는 악담을 하자면은 저주받은 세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현재 어렵습니다. 이거 뭐냐면 깨어놓고 앉아서 소위 스카이 나와도 이거는 백전백패하는 이런, 이런 정도의, 아, 아까 내가 대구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죠. 사람들이 여기서 있으면은 다 그냥 공부만 하고 떠나버린다. 그게 뭐냐면은 보스턴에 있는 하버드하고 경북대학을 딱 비교를 해보면은 경북대학은 대학은 캠퍼스는 캠퍼스대로 있고 여기는 골목은 골목대로 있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관계성이 없다. 근데 하버드는 뭐냐면 단과대학들이 전부 흩어져 있어가지고 전부들 다 민간 영역들하고 캠퍼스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어떻게 할까요? 밥 먹을 때 같이 먹어요. 그리고 매일 봐. 그 다음에 필요한 사람은 알바도 데리고 와서 알바를 시켜요. 그리고 그 사람들, 아, 이 사람 괜찮다 하면은 사 년 동안 보고 사 년, 오 년 동안 보고 하는 사람이 인재를 뽑아가지고 그대로 초이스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도시와 밀착이 돼 있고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보스턴을 떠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하버드예요. 하버드. 이번에 하면서도 뭐냐면은 대학 타운형으로, 대학, 대학의 타운형으로 재생이 돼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께서 잘 알아주셔야 된다. 짐 로저스가 누구를 했습니다. 늘 뭐냐면 아마도 이것도 maybe잖아요. 그죠? Maybe. 한국이 아주 fun한 재밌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이게 뭐냐면은 코로나가 그 상황을 더 확인시켜줬다. 선진국의 최선두에 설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나라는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미국이 엉망진창이 됐잖아요. 문화강국 이태리가 완전히 쑥대밭이 됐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뭐죠? 사재기를 하나도 하지 않은 유일한 나라야. 사재기를 하지 않은 시민정신이에요. 코로나는 세계적으로 봐서 우리 코리아에서는 아주 기회적인 그런 곳이 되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결국은 이제 뭐 뭐냐면은 이 코로나 십구가 풀릴 겁니다. 풀리긴 풀리지만은 과거의 양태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드러날 것이다.
파괴하라. 세상은 늘 새로운 것으로 가득하다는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지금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는 바로 그런 세상이에요. 지금 기존의 것 자체를 파괴하는데 그냥 delete하는 것이 아니에요. 창조적 recreation을 해야 돼요. 앞으로 미래 사회는 이런 그림으로 바뀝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농촌, 독일의 농촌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공동체를 중심으로 해서 삶의 질을 담보로 하는 그림입니다. 바로 이게. 이렇게 사람들 각기 이렇게 살아요. 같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하고 이렇게 소통되는 이런 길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있는 겁니다. 불판이 바뀌었다. 세상은 지금 뭐냐면은 완전히 파괴가 돼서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될 미래 사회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 사회를 정리를 하자면은 집으로 돌아가라. 재택, 그 다음에 재택 중심 사회, 그 다음에 가족 중심 사회로 가는 것인데, 가족 중심 사회와 재택 중심 사회의 핵이 뭘까요? 거리의 개념 자체가 없어져요. 그러면 어딜까? 지역에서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왜 서울에서만 왜 그렇게 아웅다웅해? 지역에서 가능성. 미래 사회가 계속 어떤 인간 중심, 가족 중심, 재택 중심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사회, 사회라는 것. 여러분들 좋아하는 영탁입니다. 영탁이. 내가 만들었던 뮤지컬이, 뮤지컬이 왕의 나라였어요. 왕의 나라 시즌 투에 삼태사에서 왕건 역할의 노래를 불렀던 싱어가 영탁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영탁이 막걸리 있잖아요. 막걸리. 그거 해가지고 지금 뭐냐면은 지금 막걸리가 이게 지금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른 논에 물 떼고 전형적인 모델이에요. 대박이 나요. 없어서 못 팔아. 영남뿐만 아니라 호남, 제주도까지도 전부들 다 막걸리 한 잔 노래 때문에
막걸리 한 잔.
이 지역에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이거는 뭐냐면은 트로트 하나, 막걸리 한 잔 노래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잘 아시는 펭수 마찬가지입니다. 상식의 허를 찌르는 방송 코너에서 삼 분짜리 코너를 가지고 이것을 만드는데, 이게 뭐냐면은 백팔십육 센티미터 되는 인간 하나를 더 집어넣어 가지고 캐릭터가 말을 하도록 하는 것이에요. 소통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것이 그 말하자면 기존 캐릭터 세상의 금도를 깨어버린 거예요. 산업적으로 본다면은 몇 조 정도가 될 거예요. 몇 조. 이를테면은 이것이 여기서는 안 나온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 예를 들까요? 지역에 있는 방송사 있잖아요. 방송사하고 같이 연결해 가지고 캐릭터 개발을 만약에 한다고 해서 죽기 살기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캐릭터를 노출을 시키면은 캐릭터가 살까요, 안 살까요? 이걸 지역에서는 서울에서만 되지 지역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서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 연간 한 사백억 정도 하는 농부예요. 기능성 특수채소가 뭐냐면은 호텔에서, 호텔에서 메인 디시가 나올 때 거기에서 액세서리로 디자인하는 채소예요. 근데 채소 이파리 하나가 칠백 원에서 구백 원, 천 원까지 받아요, 하나가. 근데 이분이 가지고 있는, 최 사장이 가지고 있는 종자가 몇 개 되느냐, 세 개를 다니면서 배낭 속으로 훔쳐가지고 갖다 놔놓은 이런, 이런 특수 채소가 이천오백 종 정도가 돼요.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것이 상식의 허를 찌르는, 이제 완전히 국가 전체가 뉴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대구에서만 접할 수 있고 찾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산격동 일대에서만 나올 수 있는 올리원. 내가 봤을 때 이거 호주에서 받는 것이에요. 호주에서 받는 것인데 이게 철도청이에요. 철도. 철도는 폐, 폐선에 대해서 없어지고 철도 청소하는 것, 그 기차 청소하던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를 이렇게 재생을 시켰어요. 재생, 도시 재생이라고 하는 건 현대에 있는 건물을 다 허물어뜨리고 거기에다가 집을 짓는 게 아닙니다. 현재 있는 건물을 그대로 살리면서 생명력을 가지고 그 건물들에다가 뭐냐면은 문화와 콘텐츠의 옷을 입히고 스토리와 디자인의 옷을 입혀가지고 새로 거기다가 발전시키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산격동, 옛날 산격동 경북대학교 근방에 우리가 그 젊은 시절을 보냈던 골목을 보는데 와서 옛날 골목의 흔적은 하나도 없고 새로운 건물이 들어서면 절대 그건 생명력이 없어요. 있는 그대로를 두고 거기에다가 생 메이크업을 달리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다. 대구는 지금 현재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모든 면에 있어서 대구는 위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콘텐츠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창의력을 가진 사람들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구는 뭐냐면은 그 가능성이 수도권보다도 상당히 크다는 사실을 또 여러분들이 뒤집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청년도시재생대학
산격동 클라쓰.